해가 지면 절대 밖으로 나가선 안 된다는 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귀신들이 다 모여있는 곳?
뭐죠?
이걸 직접 다 만든 건가?
뭐예요?
아유.
뭔가 쳐다보는 것 같아.
우리 제작진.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요?
수상한 가운데 섬뜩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겨보지만
뭔데요, 뭔데?
뭐야?
뭐야?
깜짝이야.
이곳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어둠의 장막이 걷히고 다시 찾은 아파트. 도심 한가운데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거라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아니, 저게 뭐예요?
목 없어요. 목도 없고.
아니, 낮에 봐도 좀 뭔가 섬뜩한데요?
매달아 놓고.
목 매달아 놨는데요?
뭐예요?
어이구.
세상에.
아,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아우, 목 매단 것 같아.
네. 밤에 나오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예. 진짜로.
놀라지.
여기 노인분들도 되게 많이 살고 어린애들도 많이 살고 그런데
밤에 이게 쓰레기 버리러 내려오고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지금 사람이 저기서 있나 하고.
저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귀신이.
근데 이게 점점 더 심해져요. 이게 이런 형상들이 점점 더 많이 갖다 놓고 점점 더 심해지고.
아이고, 참.
누가 저걸 다 갖다 놓는 거예요?
아니,
지난해 10월부터 보이기 시작하더니 날이 갈수록 그 모습이 더 흉측해졌다는데요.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의 몫이 됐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렇게 저희는 현수막 불고요. 뭐 어디는 또 불상 불고 이런 게 따로 층별로 있어요.
맙소사.
여기 너무 잘 보이는데요?
저기 무슨 그림이야? 엄마 해골바가지네? 하면서 이제 한 장 한 장씩 글을 읽는데 그게 막 뒤져라, 귀신은 뭐하냐 막 이렇게 악담을 하니까.
아이고, 이 참네.
아이고, 참.
특히 아이를 키우는 집들의 피해가 더 심각했는데요. 놀이터였던 베란다는 접근 금지 구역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커튼을 치고 아예 일절 근처에 가지 않게끔 막아놓는 이게 역할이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엉망이 되어버린 주민들의 일상. 창문조차 마음대로 열 수 없는 상황인데요.
그죠, 보면 불편하죠, 마음이.
엄마 아이스크림 사줄게. 초콜릿도 사고. 어? 밑에 내려가야지.
아니, 여기 저기 멀리 있잖아. 안 보이잖아.
아기가 겁을 먹었나 봐요.
싫어. 어?
무섭지.
그럼요.
왜 그래요?
어른도 무서운데.
마네킹. 저기 옆에 마네킹 귀신 있어요.
아, 참 진짜.
귀신 마네킹을 보고 놀란 이후부터 심한 트라우마를 겪고 있다는 하준이.
예전 같으면 이렇게 내려가거나 아니면 저쪽으로 내려와서 마트를 갔어요. 근데 못 가는 거예요.
그럼 어디를 가야 돼?
저희는 지하 2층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다시 다른 집으로 눌러가지고 다른 집 동수를 해가지고 다른 집 동수로 올라오는 거예요.
외출할 때면 지하 주차장으로 돌아서 간다는데요. 차가 많이 다녀 이곳에서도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저희 애뿐만이 아니라 다른 애들도 그 정신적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 다른 층 가도 애들이 나오지도 않고 애들이 나오기 전에 나 무섭지 않아, 나 무섭지 않아. 그러면서 뛰어간다니까요.
아, 귀신 마네킹 정확히 기억하고 지금 그리는 거죠?
네.
일상이 공포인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 귀신들?
뭐야, 망가뜨려도 돼요?
귀신을? 어떻게 하고 싶은데?
아,
결국 그림을 찢어버리고 마는데요. 할 수 있다면 이렇게 모두 치워버리고 싶답니다. 왜 이런 것들을 멀쩡한 산 아래에 놓아둔 걸까요?
저주를 퍼붓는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막 다 죽는 거 있고 막 피 흐르는 거 있고 막 이러는 거. 응, 이 지금 이 화장실 이 방향이랑 그리고 화장실 문을 열어놓는 게 이게 그 풍수지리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저주를 퍼붓는 그런 얘기가 있어.
저주요? 아, 좀 심한데요.
대체 뭘까요, 정말.
주민들 사이엔 귀신집을 둘러싼 소문만이 무성합니다.
아, 끔찍하네요.
이곳에 무당이 살고 있다는 말도 있다는데요. 매일 밤 마네킹을 세우고 저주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어우, 진짜 무섭죠.
실제 무속인의 눈에는 이 광경이 어떻게 보일까?
아니, 신령님을 다 묶어놓고 매달아놓고 이랬어. 되게 귀하게 모시는 분들인데 지금 이게 모가지를 매서 저렇게 올렸다는 거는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속인도 이해를 못하는 상황인 거네요.
화장실에 문을 열어놓고 악기를 그려놨어. 그러면 그 안으로 귀신들을 데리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나쁘지. 좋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이 안에 지금 있는 거죠?
응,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좋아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 지금 보면 여기 벼락 맞아 뭐 죽은 귀신, 혓바닥 뽑혀 죽은 귀신 다 오라는 건데 지금 여기 아파트 주민들 보고 하는 것 같아, 일부러.
이 아파트하고 뭐 왼수가 졌나 봐.
아, 아무리
이 모든 것이 맞은편 아파트 주민들을 향하고 있는 것 같답니다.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우리는 무서워서 못해요.
그렇죠.
함부로?
벌 들어올까 봐. 근데 여기 계신 분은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신령들 머리 다 빼고 저렇게.
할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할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뭐가 보이나요?
신령님의 제자는 아닌가 봐. 괘씸하다 그러시. 우리 신령님이 괘씸하다 그래. 이건 말이 안 되는 행위를 하고 계세요.
신령님이 그런 말을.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도대체 누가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지 의문만 깊어져 가는데요. 그런데 건물의 한쪽 벽면에서 낯익은 종교 간판을 발견했습니다.
어?
뭐야 또?
어? 스님이 살고 계시나요?
불교인데요?
뭐죠?
정한종이라는 종파를 혹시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니요, 못 들어봤습니다.
어지간한 종파는 올라와 있는데요. 정한종이라는 종파는 없는 거 보니까 불교라고는 할 수는 없죠.
무당집도 아니고 정식 종교시설도 아니랍니다. 그렇다면 이곳엔 누가 살고 있는 걸까요?
아우, 황당하네요, 정말.
제가 알기로 저희가 원래 종교시설이 아니에요. 저희가 이사 올 때.
예, 맞아요. 저 이사 올 때만 해도 종교시설이 아니었어요.
없던 게 생겼어. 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 저렇게 저러네. 동네를 갖다가 이상하게 만들.
옆으로는 한강이 흐르고 창을 열면 작은 산이 보여 더없이 좋은 위치에 자리한 아파트. 하지만 한 사람이 나타나면서부터 모든 것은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근데 귀신 얘기는 왜 써놓으신 거예요?
네?
귀신 뭐라고?
아, 여기 내가 귀신 지금 다 불러들이고 있어요.
저분이 있으신 거예요?
이 사람들 어떻게 내가 다 상대해요? 귀신들 다 불러서 상대해야지.
아유, 참.
같이 싸울 사람.
그게 말이 됩니까?
근데 귀신들이 뭐, 한 그릇들과 뭐 하겠지 뭐.
아군을 모은다는 거예요?
사람?
주민들과 맞서 싸우기 위해 귀신을 모으고 있다는 허무맹랑한 남자의 대답. 이 아파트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니, 내 집 앞에 저렇게 섬뜩한 마네킹에 뭐 벼락 맞아 죽은 귀신 다 모여라 뭐 이런 현수막이 걸려 있으면은 진짜 볼 때마다 등골이 오싹하고. 근데 뭐 어른들도 어른들이지만 아이들 아까 막 무서워하고 그림 찍는 모습 보니까 그 부모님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특히 아이들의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낮에도 커튼을 쳐놓고 지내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무서워할까 봐 낮에도 불을 켜놓고 지내고 밤에 외출하는 거는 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고요.
못하죠. 무섭잖아요.
그리고 아이들 중에 심리 치료를 받은 아이들도 실제로 있다고 하니까 그대로 지금 둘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아까 만난 그 남자분이 주민들과 싸우기 위해서 귀신들을 불러들이고 있다.
예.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말이 사실인지 대체 왜 이러시는 건지 뭐 하시는 분인 건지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정말.
뭔 소리입니까 이게?
자, 그래서 제작진이 이분을 만났습니다.
네.
만났어, 이분을?
예, 대체 뭘 하는 분이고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고 합니다.
누가 했냐고요?
예?
누가 했어 이거? 누가 만들었냐고?
여러분들이 나보고 이거 하라고 했어. 여기 읽어보시라고.
지금 애들이 지금 지나가면서 무섭다고 그러는데 이게 정상적인 거냐고요?
근데요.
이게 정상적인 거냐고요?
나는 못 치워요.
아.
못 치우라고. 나는 당신들이 이거 하라고 해서 한 거예요.
뭘 하면 나랑 다 언제 하면 됩니까?
당신이 뽑았잖아.
더 이상 참다 못한 주민이 마네킹을 설치한 남자에게 항의를 하는데요.
왜 치워? 내가 내 땅에 내가 하는데 당신들이 하라고 해놓고.
조용해진 틈을 타 게시판에 무언가를 붙이는 남자. 합의서라 써진 문서인데요. 왜 이런 걸 주민들에게 공개하는 걸까요?
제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이 저를 거짓말로 하고 매도를 한다는 것을 밝히고 싶어요.
피해를 본 건 자신이라며 오히려 억울해하는데요. 무슨 사연이 있는 건지 그에게 직접 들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MBC 실화탐사대.
네.
제작진을 기다렸다는 남자, 뭔가 할 말이 많은 듯한데요.
마네킹이 또 있네요. 저걸 또 세우려고 하는 건지.
이렇게까지 해야만 하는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내가 그랬잖아요. 이제 우스갯소리로 여기다 내 테마파크식으로 이제 아무것도 못하면 테마파크식으로 해서 귀신공원 만들 거라고. 예?
네?
다 불러들이는 거예요 지금.
귀신?
귀신들.
진짜 귀신 부르는 거.
진짜 오라고 다 부르고 있는 거예요.
농담인지 아닌지 헷갈리던 찰나 속사정을 털어놓는데요.
내 땅에 대한 사유재산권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땅이 이 사람들 눈요깃거리만 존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하도 나 괴롭히니까 민원 넣고 좀만 해도 민원 넣고 해서 그때는 이제 내가 했던 말이 당신들이 정말 그러면 나도 당신들이 진짜 원하지 않는 거를 당신들이 한 번 나 괴롭힐 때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거를 꼭 내가 해주마.
그러니까 남자의 말에 따르면 주민들이 신고한 민원 때문에 그간 피해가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수를 하는 거라는데요.
이제 하도 이 사람들이 그 방해하고 뭐하고 하니까 이제 차라리 나는 그럼 종교시설로 해서 전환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설물을 내가 쭉 갖다 이제 진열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 그거 진열했다 뭐 무슨 뭐 해갖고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봄 돼가지고 대화 제의가 왔어요. 저쪽에서 저를 원했단 말이에요, 대화를.
네.
그래서 두 번을 만나서 대화를 한 거예요.
처음부터 이런 건 아니랍니다. 입주민 대표들과 만나 서로 원하는 바를 얘기하기도 했다는데요. 그 내용을 남자가 직접 문서로 정리했답니다. 그런데 도장 찍을 일만 남겨둔 채 모든 게 무산되고 말았다는데요.
무슨 이야기가 오갔을까요?
그러게요.
이 사람들이 요구한 거는 불상이나 뭐 이런 거를 다 치워달라. 그래야 자기들 면이 선다. 에? 그래서 선철거를 요구했단 말이에요. 대신에 당신들이 약속을 안 지키고 합의서 전혀 안 지키면 어떡할 거냐. 그러면 그때보다 몇 배를 더 시설을 해도 자기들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 하는 약속이 있었어요, 다.
합의서에 도장을 찍지는 않았지만 구두로 합의가 됐었다는데요. 하지만 입주민 대표들의 주장은 또 달랐습니다.
합의를 안 지킨다 그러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우리 회장님하고 또 포크레인 막 들여다 보니까 주민들이 보고 산을 해줘놓으니까 그래서 신고를 하게 된 동기가 그렇게 된 거지.
뭔가 다른 일이 있었던 거 아닐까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그 사람을 뭘 신고를 하겠습니까?
신고할 이유가 있었네요.
남자가 무분별하게 나무를 베며 공사를 한 게 화근이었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아파트 쪽으로 토사가 흘러내렸다는데요. 이 또한 민원으로 이어져 갈등의 골이 더 깊어진 겁니다.
기준 이상 조성됐을 때 원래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안 하고 하셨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발 조치를 제출했고요. 그걸 이제 원상복구를 하셔야 되는데 불이행하셔서 거기에 대한 이제 행정 조치를 취한 거고요.
네.
주민들의 피해가 커지자 대화로 합의점을 모색해가던 어느 날. 남자는 아무도 동의한 적 없는 합의서를 가져왔다는데요. 시설물을 철거하는 대신 더 이상 민원을 제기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집도 짓겠다, 2m, 담장도 2m로 치겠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합의서를 썩 써가지고 왔어요. 그 합의에다 도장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3선 후에 만나서 얘기를 합시다 하고 대화를 하는데 그 다음에 무슨 답이 나오냐 그러면 아예 대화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아한 부분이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저 땅은 소유주는 따로 있습니다. 저 사람 일종의 관리인이거든요.
관리인이라고?
우리는 저 관리인하고 과연 어느 정도의 대화를 해야 되느냐. 그래서 등기부상에 있는 그 소유주하고 대화를 여러 차례 시도를 해봤는데 연락이 닿질 않아요.
등기부 등록상 실제 소유주가 따로 있었던 건데요. 그 어떤 합의도 더 이상 할 수 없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필지가 많을 거예요. 면적이 넓습니다. 몇백억 되죠, 땅값이. 건설사에서들 탐을 내요. 그 땅이 자리가 좋기 때문에 깎아지 않습니까? 예. 뭐 아파트나 뭐나 이런 것이 있거나 이러면은 뭐 어떤 상당한 수익이 창출되거나 이제 그런 이유가 있겠죠.
남자는 왜 자신의 땅도 아닌 곳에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이 토지 떼보면 소유자 네, 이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명의자 말하는 거죠? 야, 이분은 제가 이제 모시고 있던 회장님입니다. 어? 근데 경매를 받으셨어. 이거를. 할 게 없다. 여기 뭐 주민들도 뭐 시끄럽고 머리도 아프고 막 그래요. 그래서 회장님 저 그냥 주세요.
어?
응? 그래서 그때 이제 내가 넘겨받기로 했어요. 근데 내가 돈을 다 못 드렸어요. 돈 다 못 드렸으면 명의는 그대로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임장 같이 뭐.
다 있어요. 예, 저한테 다 가지고 있어요.
이상하네요.
과연 진실은 뭘까? 땅 주인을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뭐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선생님이라고 계신가요? 저희 MBC에서 나왔는데 아드님.
네.
아, 다름이 아니라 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막
이런 땅이 있다는 건 들었는데 소유하고 계시다고. 근데 이런 일이 있는지는 몰라요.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근래 건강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수술을 계속 하시고 요양 중에 계시거든요.
한번 가셔서 이야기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가서 뭐 지금 그 땅 관리하고 계신 분하고 이야기를 해보시든 아니면 아파트 주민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시든.
알겠습니다. 네.
아파트 주민들은 임시방편으로 가림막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다행이다. 이 정도 가려도 되니까 다행이다.
아이고 참.
방송국에서 양쪽 이게 취재를 하다가 보니까는 만나서 얘기하는 게 우선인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가 있어갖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동대표님들이나 입주민들도 동의하세요. 그래서 만나서 얘기하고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얘기를 많이 들어보겠습니다.
가린다고 모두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높아진 마음의 벽도 허물 수 있지 않을까요?